안녕하세요. 정부 지원 제도를 통해 건강한 삶을 돕는 헤이드입니다. 오늘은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분들을 위한 혜택 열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혜택이 있었어? 하면서 놀라실 수도 있고 나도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해지실 텐데요. 경제적 지원부터 일자리, 의료, 돌봄 서비스까지 알찬 정보만 모아왔어요. 이런 혜택을 몰라서 놓친다면 너무 아쉽겠죠? 우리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에게 꼭 알려주고 싶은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니어 혜택 탐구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나라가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정부는 노인복지 지원을 대폭 강화한다고 하는데요. 먼저 이천이십사 년 기준 월 삼십삼만 사천 원이었던 기초연금이 올해는 삼십사만 사천 원으로 인상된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경로당의 냉난방비 지원 단가가 육만 원 올라가고 양곡비 지원 단가 역시 이십일만 원으로 상향 조정됩니다. 근로소득공제란 근로소득을 얻는 개인의 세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 제공되는 세제 혜택이에요. 소득세를 계산할 때 근로소득 중 일정 금액을 차감하여 세금을 부과하는 기준이 되는 금액을 낮춰주는 방식으로 적용되는데요. 이를 통해 근로자가 실제로 내야 할 세금이 줄어드는 효과를 가져오는 좋은 혜택이랍니다. 근로소득 공제 연령이 칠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로 확대되었고 근로소득 공제액 이십만 원에 더해 근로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추가로 공제받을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노인 근로소득 공제 범위가 확대되어 경제적 부담이 완화되기 때문에 고령자들이 더 오래 안정적으로 근로활동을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교통비가 할인되면 이동 비용이 줄어들면서 더 자주, 더 멀리 이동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는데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면 이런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돼요. 서울, 인천, 부산, 대전, 광주 등의 도시에서 지하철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경로우대 교통카드를 발급받아 사용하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니 지역구 관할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케이티엑스, 무궁화호, 새마을호, 에스알티 등의 열차 이용 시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명절 기간에는 우선 예매 혜택을 제공받기도 해요. 지티엑스 에이 노선 삼십 퍼센트 요금 할인이 제공돼요.
예시로 수서 동탄 구간은 일반 요금이 사천사백오십 원이지만 어르신들은 삼십 퍼센트 할인된 이천구백오십 원에 이용하실 수 있어요. 앞으로는 교통비 걱정 없이 자주 이동하면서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게 되겠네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누릴 수 있는 다양한 의료 혜택이 있는데요. 우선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이 가능해요. 전국 지정 의료기관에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까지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보건소에서는 인플루엔자 접종을 하지 않는다고 하니 가까운 지정 의료기관에서 접종을 받으시길 바랄게요. 폐렴구균 이십삼 가 예방접종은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분들을 대상으로 진행돼요. 전국 지정 의료기관에서 연중 접종 가능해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병원이나 공공의료기관 방문 시 반드시 신분증을 가지고 가셔야 하니 이 점 유의하시면서 지정 의료기관이 어디이신지 몰라 아직 접종받지 못하고 계신다면 네이버에 예방접종 도우미 누리집을 입력하시고 우리 집 주변 지정 의료기관을 찾아보세요. 기관명과 위치까지 조회 가능하니 참고하셔서 꼭 접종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치매 관련 지원이 크게 개선되었어요. 치매 치료 관리비 지원 대상이 확대되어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준 중위소득 백사십 퍼센트 이하의 가구까지 지원되고 연간 최대 삼십육만 원까지 치매 관련 진료비와 약제비를 지원받으실 수 있어요. 또한 치매 환자분들을 위한 맞춤형 사례관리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독거노인이나 고령의 부부치매 환자분들과 같이 돌봄이 더 필요한 분들을 위해 치매 안심센터에서 개인별 상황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육십오 세 이상이시거나 육십오 세 미만이라도 노인성 질병이 있는 치매 환자분들은 노인 장기 요양보험제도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체활동부터 가사활동, 인지활동 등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등급에 따라 이백삼십만 육천사백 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국민건강보험공단 노인장기요양보험 운영센터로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요실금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저소득층 어르신들은 최대 백만 원까지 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무릎 관절로 고생하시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어르신들은 무릎 인공관절 수술비를 최대 백이십만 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으니 지역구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혼자 지내시거나 도움이 필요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해 만들어진 프로그램이에요. 이 서비스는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상황에 맞춰 필요한 도움을 드리고 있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또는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도 돌봄이 필요한 분들이 주대상이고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나 조손가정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데요. 안전지원, 사회참여, 생활교육, 일상생활 지원 등이 있고 독거노인의 경우 응급안전안심 서비스가 제공되며 신청 시 가구 내 화재감지 센서 및 가스감지 센서, 응급호출기 등 여러 장비들이 설치됩니다. 신청은 거주지 관할 행정복지센터나 지역사회복지관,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 등의 수행기관에 방문하여 신청하실 수 있다고 하네요. 여러 문화 혜택 중에서도 특별한 혜택 세 가지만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안마 바우처 제도란 만 육십오 세 이상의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저소득층 어르신들을 위해 안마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도인데요. 이용 시 비용의 구십 퍼센트를 지원받으실 수 있다고 해요. 다음으로 지역별로 제공되는 장수수당과 이미용비 지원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금액은 지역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최소 삼만 원부터 최대 십만 원까지 지원한다고 해요. 안산시에서는 만 팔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매월 삼만 원의 장수수당을 지급하고 있다고 하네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연간 십사만 원가량의 문화누리 카드가 제공된다고 해요. 이 카드로 영화도 보시고 책도 사실 수 있어요. 이런 혜택들은 대부분 신청해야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생계급여는 소득이 부족한 가구에 최저 생계비 수준의 현금 지원을 통해 기본적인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제도인데요. 올해부터는 저소득층 생계급여가 연간 백사십일만 원으로 인상되었어요. 경제활동이 어려운 어르신들의 빈곤 악순환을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노인의 신체적 특성과 생활 패턴을 고려해 만든 고령자 복지주택 공급이 확대된다고 해요. 현재 고령자 복지주택의 공급 호수는 삼천구백이십사 가구로 집계되고 있으며 정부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총 오천 가구를 추가로 공급할 계획이라고 해요. 고령자 복지주택의 장점은 저렴한 임대료인데요. 월 임대료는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로 책정되어 있어 경제적 부담이 적은 편이에요. 또한 낙상 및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다양한 안전시설이 갖추어져 있으며 경로식당과 취미교실 등을 통해 다른 어르신들과의 교류를 촉진하여 사회적 고립을 예방하고 있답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의 조건이 나에게도 해당될까 궁금하신 분들은 마이홈 포털을 검색하신 뒤 일반, 자가진단, 공공주택 자가진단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세요. 생계의료급여 수급자나 국가유공자이실 경우 입주 일 순위니 알아두시면 좋은 정보가 되실 것 같아요. 공공형 노인 일자리란 만 육십오 세 이상의 기초연금 수급자를 대상으로 하며 노인들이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자기만족을 느낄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제도인데요. 올해부터는 공공형 노인 일자리가 역대 최대 수준인 백십만 개가량으로 확대되어 더 많은 노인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게 되었어요. 일자리 유형은 공익형, 사회서비스형, 민간형 세 개로 구분되는데요. 공익활동형 일자리는 주로 취약노인 안부 확인을 하는 노노케어 활동을 하시거나 보육시설 봉사, 지역 환경정화, 돌봄 서비스 등을 해요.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는 가정 및 세대 간 서비스와 취약계층 전문 서비스 등의 활동을 하시게 돼요. 민간형 일자리는 정말 다양한 업종이 존재하는데요. 식품 제조 및 판매의 시장형 서비스, 실버 카페 등의 매장 운영 서비스, 실버 택배 서비스, 청소나 경비 등의 취업 알선형 서비스, 시니어 인턴십 등의 활동을 하시게 된답니다. 이러한 공공형 노인 일자리를 통해 노인들은 경제적 불안정을 완화하고 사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며 고립감과 외로움을 줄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새롭게 신설된 노인 전용 평생교육 바우처를 통해 어르신들은 연간 삼십오만 원 상당의 교육 프로그램을 이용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어 혜택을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소상공인 특화 취업 프로그램이란 주로 폐업한 소상공인과 만 육십 세 이상의 고령자를 포함하여 이들이 민간 영역에서 재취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이 소상공인 특화 취업 프로그램에서는 취업을 위한 마인드셋부터 필요한 교육 및 훈련을 지원받는다고 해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소상공인들이 국민취업 지원제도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여 훈련수당과 맞춤형 취업지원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고, 참여자는 최대 육 개월 동안 월 오십만 원에서 백십만 원의 훈련 참여 수당을 받을 수 있고, 취업 성공 시 최대 백구십만 원의 추가 수당도 지급돼요. 이 프로그램은 특히 폐업한 소상공인과 고령자들에게 경제적 부담을 덜고 재취업 기회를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니 현재 폐업한 소상공인이시거나 만 육십 세 이상 근로 의지가 있는 고령자분이시라면 희망 리턴 패키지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온라인 신청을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에 시니어 노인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혜택 베스트 열 가지 정리해 알려드렸는데요. 짧게 요약해드리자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기초연금 인상과 근로소득 공제 확대로 경제적 부담이 줄어들고 교통과 의료, 문화 혜택도 더욱 풍성해집니다. 주거 지원과 맞춤 돌봄 서비스로 안전한 생활을, 일자리 프로그램으로 활기찬 노후를 보내실 수 있어요. 이 모든 혜택들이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내용이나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정부 지원 제도를 통해 건강한 삶을 돕는 헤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